넷플릭스 예능 솔로지옥 시즌 5 토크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. 시즌 5를 대표하는 키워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. 선 넘는 flirting 전쟁입니다. 선 넘는 flirting 전. 문구부터 굉장히 강렬한데 김재현 PD님, 썸잘알 제작진이 이번에 작두 제대로 탄 것 같은데 이번 시즌 선 넘는 관전 포인트 뭡니까?
그 여성 캐릭터들이 조금 굉장히 진취적이고 캐릭터성이 강하다. 그래서 그 여성 캐릭터들을 이렇게 좀 보시는 그런 재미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특히 첫 주의 관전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첫 주에 진실 게임이 있어요.
네.
근데 저희가 이제 살짝 스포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이제 룰을 하나 도입을 했는데 기존 진실 게임은 이제 말하기 싫으면 뭐 술 먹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.
네. 그쵸.
근데 이번에는 그런 거 없다.
그냥 무조건
그냥 질문하면 무조건 대답해야 된다. 뭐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. 했더니 정말 <laughs> 난리가 나버려가지고 그 진실 게임의 여파가 정말 마지막 날까지도 계속 이어졌던 그런 중요한 진실 게임이 됐고, 그래서 그 부분을 첫 주, 특히 첫 주에 좀 한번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진짜 진실. 야, 진실 게임으로 인해서 판도가 바뀌는. 예.
네.
앞서서 이제 규현 씨께서 그리고 뭐 다른 출연진분들도 그랬죠. MC분들도 아, 이번에 진짜 자유로운 매력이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시즌 5의 매력 어떤 점에서 그렇게 또 자유로운 건지 매력은 무엇인지 좀 규현 씨 말씀을 해주시죠.
이번 출연자분들은 진짜 솔직하시고 본인들이 뭐 카메라 같은 거에 전혀 구애받지 않으시고 본인 매력을 다 발산하는 모습이 좀 보였어요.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번 수영장 씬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역대급 섹시한 수영장 씬이 있어서 뭐 이 정도는 말씀드려도 되겠죠? 예. 그래서 수영장 나올 때마다 긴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하지 않을까요? 네.
시즌 2 때 제가 나왔던 수영장 씬이 꽤나 화제가 됐었잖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뛰어넘을 만한 수영장 씬이 시즌 5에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화제였죠.
이제 더 이상 솔로지옥의 수영장 씬 하면 시즌 2의 덱슬기가 아니고 시즌 5의 수영장 씬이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 물려주는 마음은 어떻습니까?
물려준다기보다 뛰어넘었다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기분 좋게 넘기겠습니다.
아주 기분 좋게. 예. 네, 박수지 PD님, 시즌 5 솔로들의 차별화된 매력을 좀 짚어주시죠.
그 여성 캐릭터들이 워낙 불같은 직진하시는 분들도 많고 솔직하셔서 보다 보면 지금 내가 솔로지옥을 보는 건지 스우파를 보는 건지 할 정도로 정말 그 배틀 같은 <laughs> 장면들이 있어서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또 출연자들이 다양해진 만큼 이제 한두 명의 어떤 서사에 집중되기보다는 저희가 이번에 거의 러브 액츄얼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아마 그 각자의 캐릭터도 너무 강하고 그 서사도 다 너무 재미있어서 아마 그런 부분을 좀 지난 시즌과는 좀 차별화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김지현 PD님, 시즌 5에서 내공 갈아넣은 포인트 저희한테 좀 귀뜸 좀 해주시죠.
지난 시즌도 그렇고 시즌 3도 그렇고 좀 초반 시즌의 분위기를 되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특히 첫날 좀 저녁에 이제 해지고 노을 지고 이럴 때 다 같이 모여서 막 복작복작하게 막 저녁 준비도 하고 막 그러면서 좀 이렇게 썸도 타고 막 이런 약간 풋풋하고 설레는 그런 감성을 좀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번에 다시 좀 그런 걸 좀 살려보자, 그런 분위기를 그런 식으로 좀 준비를 했고, 대신 지옥도가 좀 더 지옥 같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준비를 하는 과정은 조금 더 힘들게 만들어서, 또 사랑이라는 게 이제 장애물이 있어야 더 이게 더 위대해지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또 애틋해지고.
그래서 지옥도를 더 힘들게 만들면서도 또 감성 충만한 그런 지옥도를 만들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고요. 그리고 저희 덱스 씨가 항상 회식 때마다 아주 남자들 제발 좀 제대로 한번 <laughs> 싸웠으면 좋겠다. 싸워 그냥 진짜 치고받고 싸웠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의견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이번에 그냥 저희가 우리 덱스 씨 의견을 반영해서 역대급으로 가장 큰 참호 격투장을 하나 마련을 했습니다.
네.
근데
아니 그러면은 솔로지옥 안에 피지컬 100 있는 거예요?
약간 비슷하게라도 저희가 <laughs> 이제 할 수 있도록. 근데 정말 공간이 커진 만큼 이 남자분들도 정말 보면 좀 놀랄 정도로 아, 저렇게까지 한다고 싶을 정도로 정말 해서 명경기가 되게 많았던 남자 게임이 오랜만에 좀 그런 시즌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 동아닷컴 김승현 기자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 덱스 씨한테 질문이 있는데요.
네.
네, 덱스 씨 시즌 3부터 패널로 참가하고 계신데 다음 시즌 패널석이 견제되는 참가자가 있는지 스타성이 돋보이는 참가자 있는지 궁금합니다.
그렇네요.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사실 뭔가 이번 5에서 굉장히 우수한 플레이 또는 뭐 화제성 있는 참가자가 교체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제 자리가 많이 위협적일 것 같고요. 그 정도로 굉장히 핫한 시즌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 견제가 되는 출연자가 한 명인가요? 아니면 여러 명인가요?
굉장히 여러 명이에요.
아, 심지어.
그래서 네, 뭐 한해 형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나만 지금 밑으로 온 게 아니다.
아, 네, 네. <laughs> 네, 제 머리끄덩이 잡고 갈 거거든요.
한해 씨?
혼자 안 가고.
네.
예, 예.
아니 근데 매 시즌 약간 그런 암암리에 그런 좀 분위기가 있었어요. 그 덱스를 이겨라 분위기가 좀 있었잖아요, 시즌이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가지고 매 시즌마다 항상 덱스 씨를 뛰어넘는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확실히 강렬해가지고 아마 긴장 많이 했었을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
자, 지금 뛰어 넘깁니다. 나는 괜찮다. <laughs> 덱스가 긴장하고 있다.
<laughs> 아니 저는 거기 있으면은 지옥에서 반만 해요.
<laughs>
예. 아유.
네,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텐아시아 류혜지 기자입니다.
반갑습니다.
저 PD님들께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우선 솔로지옥이 굉장히 새로운 원석을 발굴하고 또 그분들이 배우든 인플루언서든 굉장히 좀 성공을 하면서 스타들의 등용문이라고 불리기도 하잖아요, 이 프로그램이. 근데 사실 이번 시즌 여성 출연진 분들 중에는 조금 익숙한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김민지 선수는 골대녀나 생존왕, 야구여왕 다양한 예능에 좀 출연을 해서 대중들에게 익숙한 분인데 좀 캐스팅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기준이 바뀌신 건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이번 시즌은 유난히 몇 개월 전부터 누가 출연한다, 누가 나온다 그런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, 물론 관심이 많으니까 기사가 나온 건 맞지만 보통 이런 경우에는 둘 중 하나잖아요. 화제성이 더 올라가서 더 궁금해지거나 아니면 이미 다 아는 사실이니까 조금 시시해지거나 하는데 피디님들은 이런 기사 나올 때 좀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사실 캐스팅 기준은 늘 동일하거든요. 그러니까 솔로여야 하고 당연히 그 매력적이고 정말 어디 내놔도 인기 있을 것 같은 그런 솔로여야 한다가 너무나도 중요한 저희의 대원칙이다 보니 사실은 뭐 같은 조건이라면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사람을 저희도 더 선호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대원칙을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뽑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매체에 이제 좀 노출되신 분들 중에서도 만약에 정말 진정성 있게 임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저희가 있다면 캐스팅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뭐 시즌 3 때 관희 씨도 그랬고 시즌 4 때 육준서 씨도 그랬지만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분들이 오히려 더 카메라 앞에서 사실은 솔직하게 임해주신 면도 있다고 보거든요. 거꾸로. 그러니까 카메라에 적응할 시간도 오히려 필요 없이 그냥 자신의 본인의 모습을 좀 더 빠르게 보여주셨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뭐 이번 시즌에 김민지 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미 뭐 골때녀 같은 것들을 하고 계시지만 뭐 본업은 운동선수이시고 근데 어쨌든 카메라 앞에 서는 데 있어서 되게 빠르게 그냥 원래 본인대로 그냥 그 본인이 이제 남자를 대할 때 하는 그런 모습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빠르게 나온 것 같아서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 이 진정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그 누구보다 가장 진정성 있는 출연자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쉬운 건 오히려 그런 게 좀 기사가 빨리 나면서 저희는 절대 원하지 않는데 아, 이게 왜 이렇게 기사가 날까. 그래서 다음 시즌에는 진짜 저희가 출연자 선발 단계에서부터 좀 협박을 많이 해야겠다, 출연자들한테.
협박이라니요. 예, 예.
좀 조금이라도 만약에 너가 솔로지옥 미팅을 보러 다니는 것조차도 만약에 누군가에게 얘기를 해서 우리에게 귀에 들리면 그 즉시 무관용으로 그냥 바로 탈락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제가 오늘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 비밀 유지를 좀 해야겠다. 예. 아.
그래서 또 기자님들 만나니까. 근데 어쨌든 기자님들도 조금 안 써주시면 너무 감사할 텐데 뭐 그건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.
그만큼 또 화제성이 예, 있는 거죠.
예. 하여튼 좀 그 부분이 좀 저희는 너무 아쉬웠습니다. 저희 그냥 딱 본방으로 어쨌든 이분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좀 안타까웠습니다.
그렇죠. 이렇게 제작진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예, 공개가 된 거죠.
전혀 상관없었습니다.
네.
유독 이번 시즌에는 다들 정신을 못 차렸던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녹화 중인 건지 우리 집 안방인 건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그냥 친한 친구들끼리 모여서 같이 그냥 방송 보는 느낌으로 온갖 얘기들이 다 나왔어요. 그래서 편집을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. 그 정도로 진짜 재밌게 저희가 빠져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정말 시청자 입장에서 봤던 것 같고, 그래서 다 같이 저희와 함께 그냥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